안녕하세요. 사주읽기입니다. 아, 오늘은 지지 열한 번째 글자인 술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술토는 양토고요. 일양 오음입니다. 이제 양기는 약해지고요. 음기가 강해지는 그런 시기로 가을하고 겨울을 이어주는 환절기 역할을 하는 그런 계절입니다. 그리고 보통 술토는 어, 메마른 땅이나 들판 이런 데 비유를 많이 합니다. 술월은 보통 양력 시월 팔일에서 구일 무렵에 시작을 하고요. 음기가 강해지는 그런 시기로 바람이 이제 차가워지겠죠. 그리고 기온은 낮아지기 때문에 자연의 모든 그런 동식물은 몸을 웅크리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술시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이 술시이고요. 어, 술시도 집으로 이제 돌아가서 수면을 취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 됩니다. 술월에는 이십사 절기로요. 한로하고요. 상강이 있습니다. 한로는 찬 이슬이 맺힌다 이런 의미로요. 점점 찬 기운이 음의 기운이 강해짐을 알 수 있습니다. 가을의 마무리 단계인 결실물을 다듬고 타작하는 일을 하는 그런 시기가 이제, 어, 술월 한로의 시기고요. 한로는 보통, 음, 그 한가위 즈음인데요. 한 해의 수확물에 대해 하늘을 향해서 감사의 예를 올리는 그런 날로 수확의 기쁨이 가득 찬 날이 됩니다. 상강은 서리가 내리는 그런 시기예요. 술월 중반쯤에 이제 상강이 시작되는데요. 금의 수렴 활동이 강력해지는 그런 시기로요. 이제 서리가 내린다 그러면 농작물은 얼어 죽게 되기 때문에요. 이제 농사는 끝이 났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농민들도 농기구를 정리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리고 겨울이라는 휴식기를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그래서 동물들도 겨울잠을 자려고 준비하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술토 한자를 보면요. 창을 들고 보초를 서는 사람을 상형한 글자입니다. 그리고, 어, 술, 무토, 무자하고요. 그리고 한일자하고 합쳐져 가지고 초목이 성숙되는 그런 의미로 성한다 이런 의미도 되고요. 하지만 이 술월에는 음기가 강해지기 때문에 아까 상강에는 서리도 내리잖아요. 그래서 모든 것이 멸한다, 죽는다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술토 지장간을 보면요. 어, 유월에 경금에서 신금으로, 어, 그 열매가 나무에 달린 열매에서 땅에 떨어진 열매로 완벽한 열매로 되었고요. 그 신금이 정기의 유월의 정기 신금이요, 술월의 역이 신금으로 넘어옵니다. 그리고 중기에는 정화가 자리 잡았는데요. 인, 오, 술, 삼합을 마감한 의미예요. 술토는. 그래서 술토, 화, 인오술, 화, 삼합을 마감했기 때문에 그 화, 화기의 음질인 정화가 술토에 이제 마감했다, 이 의미로 중기에 자리 잡고요. 이 기운을 무토에다가 담아가지고 그 다음 계절로 넘겨주려고 준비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보통 우리가 양력 시월쯤에요, 농촌을 가보면 어, 마지막으로 거두어들인 농작물을 햇볕에 막 말리는 그런 작업이 한창인데요. 곡식은 잘 말려야지 오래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기는 햇볕이 좋아야지 좋습니다. 그래서 술토 지장간을 보면 아까 무토라는 땅에서 정화 열기를 신금 열매에게 열기를 다 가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술토는 동물로는 개예요. 그래서 보통 개는 인간에게는 가족처럼 가장 친근한 그런 동물로 인내심이 강하고 충직한 동물입니다. 보통 농촌에 가보면 개가 집을 지키기 위해서 어, 보통 대문 앞에 다 매여져 있잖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대문 안에서 대문 밖을 쳐다보면서 혹시 도둑이 올까, 모르는 사람이 들어올까 집을 잘 지키는 매우 충직한 그런 모습을 한 그런 동물입니다. 어, 내부인이 온다 그러면 꼬리를 흔들고요. 되게 좋아하죠. 반기죠. 하지만 외부인을 봤을 경우에는 이빨을 드러내고 집을 지키기 위해서 짖어댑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주에 술토가 있다 그러면 어, 자신이 생각하기에 내부인이라고 생각하면은 충성을 다하지만요. 외부인이라고 생각하면은 가까이 오면 짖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오면요, 이빨을 드러내고요. 어, 물어버린다고 경고를 날리죠. 그래서 성격 역시 이렇게 가까운 이들한테는 친절하고요. 외부인한테는 좀 차갑게 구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거두어들인 열매를 창고에 보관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창고를 잘 지켜야 해요. 그러면 창고 문을 잘 닫아두어야 합니다. 닫아두고 그리고 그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외부인들이 잘 모르게 해야 되기 때문에 성정 자체가 조용하고 묵묵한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술토 계절 자체가 아까 멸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또 개가 외부인한테는 차가움을 드러내는 그런 의미로 살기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 그런 자리가 됩니다. 하지만 이, 그래서 이 술토는 잘 닫혀 있어야지 좋은데요. 만약에 충형이 일어났다. 그리고 이 술토에 담겨진 게 많다고 할 경우에는요, 안 좋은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때 특히 살기, 멸한다는 그 의미로 살기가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주에서 이 술토는 될 수 있으면 충형으로 깨지지 않는 그런 모습이어야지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술월 직업을 보면요. 어, 술월토는 개처럼 잘 지켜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키는 의미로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나 안전을 책임지는 보디가드, 그리고 어, 도둑을 막아주는 경비업체나 경비업, 보통 인터넷상도 보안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안업, 이게 다 술토 직업에 해당되는 직업들입니다. 하지만 대운이 만약에 수운으로 흐른다 그러면 이 술토에 담겨진 화기와 그 금기를요, 수기에다가 다시 풀어서 봄에 목으로 드러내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교육업에도 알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술월에는요, 화기가 부족하다 그러면 창고의 열매가 상하기 쉽거든요. 그 상태에서 수기가 더 강해진다 그러면 집안이 안 좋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집안에 있는 이 곡식들이 상하는, 그리고 곡식들이 수기에 의해서 밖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화기가 강하고요. 이 술토는 충형이 되지 않는 상태로 있는 것을 반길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고라는 물상을 직업으로 쓴다면요, 창고를 대여하거나 그 창고에다가 물건을 맡아주는 분점의 의미로 어, 이러한 물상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가 좋을 경우는요, 이 술토를 창고라는 의미로 두고요, 사업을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면 술월에 태어난 사주를 가지고 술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그우먼 박나래 씨 사주입니다. 술월에 태어난 정화일주십니다. 제가 아까 술월은 될 수 있으면 충형이 일어나지 않아야 된다고 했는데요. 어, 연월에서 축술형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대운이 아까 어, 이 술월은 화기로 가득 채워야 한다고 했는데 대운 자체에서 해자축으로 수기가 강해지는 대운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봤을 때는 초년에는 이 축술형이 일어날 때까지 서른 살 전까지는 좀 힘든 삶을 살 수 있다, 이걸 의미하고요. 일단 정화가 오는 서른 살부터는요, 술토의 이 창고를 정화라는 열로 채워주기 때문에 어, 내가 이 술토에서 필요한 그런 사람이 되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어, 하는 일도 잘 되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일단 병술월입니다. 병술월이라는 것 자체가 술토라는 이 창고를 병화 열기로 따뜻하게 비춰주고 있는 화기로 채워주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요. 이 월이라는 건 사회궁이고요. 사회생활을 할 때 모습이고, 그리고 나의 부모 형제궁입니다. 그러면 부모 형제의 상황이 되는 게 이 병술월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회생활을 할 때는요, 이 병화라는 겁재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술이, 술토라는 공간을 같이 화기를 채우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보통 하는 일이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 같이 하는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술토라는 건요, 태양이 진 자리거든요. 그러면 이 시기까지는 괜찮지만 이 술토가 진 자리이기 때문에 이 병술월의 시기에는 뭔가 아버지의 문제가 일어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아버지가 사업을 하시던 분이면 이 병술의 의미에 부도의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축술형도 하기 때문에 이 술토라는 창고가, 제가 아까 이 술토는 음, 차가움이고 살기가 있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이 술토가 충을 하거나 아니면 수기에 의해서 이렇게 수기에 의해서 음, 열기가 빠져나가거나 할 경우에는 가족이 몸이 아픈 그런 경우로도 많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박나래 씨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시절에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어, 이 시기에 학업을 그만두어야 하나 이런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절대 안 된다고 어머니께서 어, 말리셔가지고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면서 어, 예고를 졸업하셨고요. 대학교도 같은 예술대학교를 갔지만 중간에 중퇴하셨습니다. 이천육 년에 병술년입니다. 그때 어, 이천육 년은 무자대운이에요. 그래서 병술년에 공채 개그맨 시험에 합격해갖고 이때 데뷔를 합니다. 그래서 이 술토라는 이 공간을 병화로 같이 채워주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무자대운이기 때문에요. 무토라는 건 이 술토가 동한 겁니다. 그럼 사회적인 변동 변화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때 사회적으로 많은 변동이 일어난다. 그리고 그게 이제 병술년에 축술형의 의미로 기존의 것을 깨고 새롭게 출발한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을목이라는 인성이잖아요. 인성을 무토라는 무대에서 펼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이 을무는 보통 공직을 의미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공채 개그맨 시험에 합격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술토는 창고기 때문에 닫아두어야 되고 그리고 묵직하고 사람들이 말이 없다고 했는데요. 박나래 씨의 경우는 어, 이 축술형으로 계속 열려요. 그러니까 말을 굉장히 많이 하는 모습으로 드러나고요. 이 공, 술토라는 공간을 다시 정화, 병화가 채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술토에서 부족한 것을 채운다. 그리고 부-, 술토는 보통 차가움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따뜻함을 채우는 거를 이제 웃음을 선사하는 그런 직업으로 어, 드러납니다. 그리고 축술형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아까 창고는 개방이 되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축술형으로 개방이 돼요, 자꾸. 그렇기 때문에 성정 자체가 베풀기도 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부터 기축대운이 시작돼요. 그러면 기축대운이 시작된다는 것 자체가 축술형의 의미가 강하게 드러나는 그런 대운이기 때문에 이 시기는 뭔가 변동 변화가 많은, 그리고 내가 활동하는 땅이 자꾸 변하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본인이 주로 활동하던 무대가 바뀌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사실 축술형의 의미에 안 좋은 의미도 있지만요. 그렇게 뭔가를 깨고 부수고 새롭게 지어서 어, 그걸 완벽함을 요구하는 걸로 쓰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그 과정을 거친 다음에 발전하는 모습으로 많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 계사년부터요. 지지로 이 술토를 채워주는 화기가 계속 옵니다. 사오미, 그리고 그 다음에는 신유술, 계속 화기와 금기를 채워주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어, 자신의 활동성이 상승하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삼십사 세부터는 경인대운이 시작돼요. 경인대운이 시작되면 이제 병화하고 정화는 원래 하는 일이요. 금이라는 열매를 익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글자예요. 근데 대운에서 천간에 경금이라는 열매가 드러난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연에 있는 을경, 을목과 경금을 합해서요, 을경합의 모습으로 이 열매를 병화와 정화, 혼자 익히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과 같이 사회에서 익히는 그런 모습으로 이 시기부터는 물질활동이 점점 더 상승하는 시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좋게도 드러나지만요, 어, 비겁이 있는 상태에서 재성이 드러날 때는 잘못할 때, 운이 안 좋을 때는 쟁제의 의미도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조심해야 되겠죠. 어, 해자축을 지나고요. 본격적으로 봄, 봄이 시작됐어요. 그러면 이 술토라는 공간이 가을에 이제 열매가 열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리고 이 을목이라는 봄의 싹이 이제 드러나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이 인성을 잘 쓸 수 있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인성이라는 게 문서나 뭐 자신의 명예로도 얘기하지만요. 이 글자로 볼 때 이 을목은 방송의 의미로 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이고요. 이 경인대운은 이제 박나래 씨가 어느 정도 활동력이 상승하는 대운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또 기해년부터요. 기해, 경자, 어, 신축으로 천간으로는 금이 드러나는데 지지로는 또 수기가 와요. 그래서 이럴 때는 조금 겉으로 드러난 거에 비해서 실질적인 수확은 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고요. 하지만 이 목을 키우는 의미이기 때문에 활동성은 더 강화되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병화라는 월에 양기를 도와주는, 정화는 병화의, 병화가 정화를 향하기 때문에요. 정화는 이제 병화의 도움을 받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병화를 옆에서 도와주는, 그래서 거의 대부분 박나래 씨가 나오는 프로그램을 보면 혼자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과 함께 그 프로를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병화가 주로 활동을 하고요. 정화는 옆에서 양념처럼 음, 그런 역할을 한다면 앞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활발한 활동을 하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물질적으로도 좋은 대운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술토 술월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해수, 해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